윤동주 집사, 조영래 집사 이 두 분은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과 택하심을 받고 교회에서 신임을 받아 안수 집사로 세움받게 되었으니 하나님 앞과 여러 성도들 앞에 경건과 진실함으로 서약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답은 예가 아니라 아멘입니다.
아멘.
신구약 성경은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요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유일의 법칙으로 믿고 따르시겠습니까?
아멘.
본교회 안수집사의 직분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지도에 의지하여 본 직분을 진실한 마음으로 범사에 힘써 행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아멘.
마지막 서약입니다. 주 안에서 같은 직분을 맡은 형제들과 한 마음으로 협력하며 교회의 화평과 성결함을 위하여 최선을 다할 것을 확실히 서약하시겠습니까?
아멘.
예, 손 내리시고 예, 이제 위로 올라오세요. 이제 성도님들에게 서약합니다. 에벤에셀 선교교회 교우들이여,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서 주의 몸된 교회의 일꾼으로 교우들 간의 사랑의 봉사자로 엄숙히 서약한 윤동주, 조영래 안수집사를 성경에서 가르친 바대로 주 안에서 존경하며 위로하며 협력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아멘.
네.